오늘 야식으로는 뭘 먹어야 하나. 요즘 핫하다는 로제 떡볶이 배달시켜 먹고 싶은데 혼자 먹기에는 양도 많고 배달팁 내기도 아깝고 배고프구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박문땡입니다. 오늘은 트위터에서 로제신라면 레시피가 난리 났다는 소식을 듣고 신라면으로 로제 크림 느낌의 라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요리 스타트! 먼저 널찍한 팬에 우유 550ml를 부어줍니다. 콸콸콸! 여기에 고추장을 반 스푼 넣고 숟가락으로 저어주면서 대충 한번 풀어줍니다. 그러고 한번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이때 우유가 끓으면서 넘칠 수도 있으니 작은 냄비보다는 넓은 팬에 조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유가 끓기 시작하면 안에 들어있는 분말 스프를 털어 넣어주고 이런 건더기가 들어있는 후레이크도 한 봉지 털어 넣어줍니다.
탈탈탈.
신라면 특유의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된 면도 넣고 양파 반 개도 대충 썰어서 넣어줍니다. 여기에 이런 비엔나 소세지를 준비해가 그냥 넣으면 심심하니 사선으로 칼집을 살짝 넣어줍니다. 이렇게 벌집 모양으로 간지나게 칼집 내면 친구들한테 요리사 소리 듣는 겁니다. 소세지도 한 줌 넣어주고 그러고 면을 입맛에 맞게 익혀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슬라이스 치즈나 모짜렐라 치즈 같은 거 넣어주면 더욱 고소고 꾸덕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 됐으면 그릇에 빼주고 한 그릇 가득 색깔이 고운 로제 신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아주 비주얼도 끝내줍니다. 인자 국물 먼저 무보면 꾸덕하고 고소한 맛에 얼큰함까지 더해져 있습니다. 아따 맛이 지기네. 인자 면도 함 집어가 무보면 이건 말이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한번 먹어봐야 합니다. 소시지도 쭉 벌어져 있는 거 보면 고마 요리사 소리 듣는 겁니다. 매콤하고 구수한 맛에 자꾸 손이 가요, 손이 갑니다. 여기에는 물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수없이 완벽해서 우유와 고추장 그리고 신라면 스프의 조합은 환상적인 로제 크림 맛을 만들어줍니다. 떡을 넣으면 완벽한 로제 라볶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널찍한 팬에 우유 450ml를 넣고 이번에도 고추장 반 스푼을 넣고 잘 풀어줍니다.
흔들흔들.
우유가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시뻘건 분말 스프를 넣어줍니다. 이번에는 국물량이 작고 꾸덕하게 먹기 위해 우유 양을 줄여줬기 때문에 스프는 반 봉지만 넣어줬습니다. 각종 야채가 들어있는 후레이크도 넣어주고 면도 넣어줍니다. 그러고 냉동실에 짱 박혀있던 이렇게 옆구리가 갈라진 떡도 한 줌 넣어줍니다. 면을 들었다 놨다 하면서 꼬들꼬들하게 익혀줍니다. 다 됐으면 그릇에 담아주고 간단하게 떡만 추가해가 로제 라볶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인자 한입 무보면 우유와 고추장, 신라면 스프의 조합은 아주 완벽합니다. 적당히 맵고 적당히 느끼하고 적당히 크리미한 맛이 떡과 면을 만나 입안에서 완벽한 맛이 회오리칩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로제 떡볶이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배달시켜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로제 크림을 많이 먹었으니 이번에는 유퀴즈에서 난리났다는 사리곰탕으로 만든 크림 파스타 갑시다. 사리곰탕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널찍한 팬에 우유 400ml를 넣고 우유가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여기에 들어있는 이런 분말 스프를 반 봉지만 넣어줍니다.
콸콸콸.
그라고 면을 넣고 남은 뽀시래기도 털어 넣어줍니다.
탈탈탈.
크림 스프의 고급진 느낌을 살리기 위해 냉동새우도 한 줌 넣어줍니다. 그라고 면을 풀어주면서 3분에서 3분 30초 정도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보글보글.
이때 우유가 끓어 넘칠 수도 있으니 주의하이소. 냉동새우 대신에 소세지나 베이컨을 준비해가 넣어주면 슬라이스 치즈도 넣어주면 없으면 다 생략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3분 정도 끓여주게 되면 이렇게 꾸덕꾸덕한 크림 느낌의 라면이 됩니다. 다 됐으면 접시에 이쁘게 담아줍니다. 파 뽀시래기가 들어있는 후레이크를 마지막으로
탈탈탈.
향이 좋은 후추도 이런 청양고추도 있다면 대충 썰어서 매콤한 맛을 위해 올려줍니다.
탈탈탈. 탕탕탕탕탕탕탕탕.
간단하게 사리곰탕으로 비주얼 폭발하는 크림 파스타가 완성되었습니다.
비주얼 very good.
이제 한입 무보면 그냥 그대로 바로 순삭입니다. 우유와 사골 베이스 분말 스프의 조합이 너무 환상적인 맛이기 때문에 TV에 나와 유명해진 이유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칫하면 느끼할 수도 있는 부분을 청양고추가 싹 잡아주니 아주 찰떡궁합입니다. 여기에는 알 수 없는 그런 향이 납니다. 내 취향.